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3월 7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어제 하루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쉬었더니 굉장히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느낌입니다. 어제 월요일 날은요, 제가 특별 영상 하나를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렸는데 바로 이 영상입니다. 챗GPT 뒤에는 엔비디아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특별한 영상 하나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제가 갑자기 주중에 이렇게 특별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린 이유는요. 자, 이 영상의 원본을 보시면 CNBC에서 하루 전에 게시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무려 44만 명의 투자자가 시청을 했습니다. 제가 2020년 6월 달에 미주은 채널을 개설할 당시에요. 제가 나름대로 만들었던 미주은 채널의 미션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보력의 불균형을 조금이라도 해소시켜드리자라는 미션이었는데요. 자, 그 의미가 뭐냐면 미국 증시가 좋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과거 역사를 봤을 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도 최고의 기업들이 포진하고 있는 증시가 바로 미국 증시잖아요. 자, 그런데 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미국 증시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정보력의 불균형 현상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한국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 정보력의 불균형 현상을 감당하면서 투자해야 되는 불리한 위치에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미주은의 방향은 조금이나마 이런 불균형 현상을 해소시켜드리자. 그러니까 미국에 계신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요, 한국 투자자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도록 도와드리자. 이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봤을 때 단 하루 만에 무려 40만 명이 넘는 미국에 있는 투자자분들이 보신 영상이기 때문에 한국에 계신 엔비디아 주주분들 그리고 엔비디아에 관심이 있으신 투자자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요. 갑자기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어제 아침만 해도 제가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준비하다가 이 영상을 우연히 발견하고 갑자기 급선회를 해서 자막 작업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해드렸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엔비디아에 투자하고 계시거나 엔비디아라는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꼭 한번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길이는 10분밖에 되지 않지만 제가 한 7, 8시간 투자해서 만든 영상이거든요. 10분 정도 꼭 투자해서 좋은 정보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3월 7일 준비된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도 미국 증시에 대한 전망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두 가지의 상반된 의견을 함께 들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미국 증시에 대한 전망은 모간스탠리에서 일하고 있는 마이크 윌슨의 의견이고요. 마이크 윌슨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최근 들어서 월가의 쪽집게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신용을 얻고 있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자, 주식 전문 전략가죠. 마이크 윌슨이 얘기하기를 지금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부정적인 입장을 바꾸지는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서포트 라인, 지지선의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 따라서 추세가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bear market rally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S&P 500이 굉장히 감명 깊게 해놨다. 뭐를 잘 해냈냐면요. 더블 테스트가 있었다. 그 얘기는 200일 평균 이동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200일 평균 이동선이 지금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 두 번이나 이제 그 근접 지점까지 갔다가 다시 반등을 보여줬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국 증시의 힘이 괜찮다. 이렇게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우리가 새로운 bull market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요, 굉장히 중요한 S&P 500의 uptrend line을 뚫고 지나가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uptrend line은요, 계속 올라가는 선이죠. 근데 이 uptrend line은 2009년 금융위기 이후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선이다. 자, 바로 밑에 있는 이 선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좀 보기에는 너무나 그래프가 작죠. 하지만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 uptrend line이 최근 들어서는요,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이 선을 뚫고 지나가야 이제 새로운 bull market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지점은 4150이다. 자, 지금 현재 S&P 500은 4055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한 주가가 100포인트 정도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그리고 나서 만약에 4050에 막혀버리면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 증시가 4150을 뚫고 지나가서 새로운 bull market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도의 조건이 만족돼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요. 10년 국채금리가 지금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높게 형성된 국채금리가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달러 강세 현상이 다시 일어나고 있는데 달러 강세 현상이 약세로 돌아서야 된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새로운 불장은 나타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이 마이크 윌슨의 의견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들어볼 시장 전망은 진 먼스터의 전망입니다. 자, 앞에서 마이크 윌슨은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bear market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bearish한 입장을 고수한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죠. 자, 그런데 진 먼스터는요, 정반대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의 의견을 들어보시죠. 디버터 에셋 매니지먼트의 진 먼스터가 예상하기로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될 것이다. 따라서 2023년 전반기에는요, 고성장 테크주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전망입니다. 자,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Fed의 연준 의장 파월이 등장을 하기 때문이다. 자, 두 번째는요, 고용보고서 수치가 발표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부분을 잠깐 살펴보시면 일단 그 FOMC 미팅은 1년에 8번 개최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다음 미팅은 3월 21일, 22일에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2일 날 FOMC 미팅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 연준에서 어느 정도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할지, 자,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을 할 텐데 여기에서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노동청에 들어가서 이 고용보고서의 발표 시기를 보시면요. 보통 이제 미국의 고용보고서는 매달 첫 번째 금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하나의 예외가 있는데요. 3월 달만 지금 두 번째 금요일 날 발표가 되거든요. 따라서 2월 달에 대한 고용보고서가 3월 10일 날 보고가 되는데 이번 주죠. 이번 주 금요일 날 좋지 않은 수치가 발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 먼스터가 첨언을 하기를요, 그가 보기에 올해 한 해 테크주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2023년 하반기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2024년까지 랠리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내가 볼 때 파월 의장이 지난 FOMC 미팅에서 배운 바가 있다. 자, 뭘 배웠냐면요. 그가 만약에 굉장히 hawkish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시장에서는 너무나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거죠. 따라서 그가 지금 보기에는 아마도 연준 의장 파월이요, 이번에 굉장히 hawkish한 어조를 보일 것이다. 자, 그러면서 sell-off가 한번 나타날 것이다. 이번 FOMC 미팅에서 굉장히 좀 hawkish한 언급을 하면서 아마도 테크주들 위주로 굉장히 큰 폭으로 폭락이 한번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진 먼스터의 의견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나는 아직까지도 테크 주식에 커다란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 숫자들이 많이 떨어졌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닝 실적 그리고 어닝에 대한 전망치가 많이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성장 추세도 많이 둔화가 됐잖아요. 자, 그 얘기는 역으로 얘기하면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는 굉장히 쉬운 comps가 형성됐다. comps는 뭐냐면요, 보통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기업들의 성적을 이제 평가할 때 작년 대비 성장률이 몇 프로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잖아요. 따라서 올해 들어서 기업들의 성장이 많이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미래에는 성장률이 급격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따라서 이런 환경을 고려해 볼 때 테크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형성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진 먼스터가 보기에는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특히 전반기에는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특히 테크주 위주로 폭락을 보일 것이다 라고 정리가 가능하고요. 하지만 2분기부터는 테크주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 먼스터는 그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 50%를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는 테슬라 관련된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테슬라는 Investor Day를 개최했습니다. 비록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실망을 하고 주식을 던지긴 했지만 사실 그 와중에 긍정적인 뉴스도 몇 개가 발표가 됐거든요. 그 대표적인 것이 사실 멕시코에 새로운 기가팩토리를 짓겠다라는 뉴스였죠. 자, 이번 기사를 보시면요, 새롭게 만들어지는 기가팩토리의 규모가 굉장히 큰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테슬라의 기가팩토리가 멕시코에 지어지게 되는데 그 규모가요, 텍사스에 있는 오스틴 공장에 비해서 무려 2배 정도 될 것이다 라는 소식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의 매체를 보시면 산타 카타리나의 mayor는 이제 시장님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시장님이 직접 노출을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분의 이름은 예수스 나바라는 분이고요. 자, 이 시장님의 얘기하기를 테슬라가 이번에 매입한 부지의 규모를 보면요, 4200에이커에 달한다. 따라서 이번에 테슬라가 매입한 부지의 규모를 봤을 때 공장의 규모 역시도 텍사스의 오스틴 공장에 비해서 2배 정도 커다란 기가팩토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자, 착공 시기도 발표가 됐는데요. 한 3개월 내에 착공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년에 한 200만 대 정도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캘리포니아의 프레몬트, 두 번째로 중국의 샹하이 공장이 있고요. 세 번째로 텍사스, 그리고 네 번째 독일의 베를린 공장이 있죠. 이 네 개의 공장에서 200만 대 정도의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이 테슬라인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기가팩토리가 늘어난다면 그들의 생산 능력은 올라갈 것이고요. 이 자동차를 판매하면서 판매 대수 역시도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더욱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마스터 플랜에 의하면요, 2030년까지 생산 대수를 2천만 대까지 늘릴 것이다 라는 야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테슬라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요, 테슬라가 2천만 대 정도 판매하는 날이 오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021년 기준으로 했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동차를 판매한 기업은 토요타입니다. 그리고 토요타는요, 2021년 1000만 대가 넘어가는 판매 대수를 보였거든요. 2등이 그때 폭스바겐이었고요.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1년에 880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민국에 현대가 있는데 현대는 660만 대를 2021년 1년 동안 판매를 했고요. 자, 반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판매 대수가 130만 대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테슬라가 가까운 미래에 토요타의 규모로 성장할 수만 있다면 지금 현재 판매 대수에서 무려 8배 성장하는 셈이 되고요. 만약에 토요타에 미치지 못하고 현대 정도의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다면 무려 지금 현재보다 5배 정도의 판매 대수가 성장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수입원을 감안했을 때, 이 얘기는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보험 비즈니스, 충전 비즈니스, 그리고 이제 배터리 비즈니스가 있잖아요. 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매출의 소스를 생각했을 때 만약에 지금보다 한 5배 정도 판매 대수가 증가한다면 그들이 만들어내는 매출은요, 최소한 6배에서 8배 정도 나가서 10배 가까이 성장할 가능성도 있고, 그들이 만들어내는 순이익 역시도 같은 추세로 성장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요, 테슬라의 주가 역시도 다가오는 미래에 지금보다 최소한 5배, 6배, 7배 정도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제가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 역시 테슬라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테슬라가 이번에 미국에서 모델 S 그리고 모델 X의 가격을 인하한다는 뉴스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한다. 미국 쪽에서 가장 비싼 모델 두 개의 가격을 인하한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어느 정도 내리는지 보시면 일단 모델 S 같은 경우는요, 퍼포먼스 버전의 4% 정도 가격을 인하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보다 조금 더 판매가가 높은 모델 X 같은 경우는 9%나 인하를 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모델 S 그리고 모델 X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테슬라가 판매하고 있는 판매 대수의 한 4% 정도만 차지하고 있거든요. 나머지 96%는 모델 3, 모델 Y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제가 길을 가다가 이제 모델 S나 모델 X를 보면 정말 새끈하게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가격을 조금 더 많이 빼서 많은 판매 대수를 보이면 어떨까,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모델 S, X의 가격을 인하하면서 과연 판매 대수의 증가 추세를 보일 수 있을지, 그렇게 되면요, 매출 그리고 수익률에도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전기차 그러면 생각나는 반도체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온 세미컨덕터인데요. 자, 이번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온 세미컨덕터가 BMW와 파트너십을 결성한다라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온 세미컨덕터가 월요일날 발표를 했다. 자, long term이니까 장기 계약이죠. 장기적으로 supply agreement는 이제 공급 계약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공급 계약을 독일의 대표적인 자동차 기업인 BMW와 체결했다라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발표가 됐고요. 자, 이번 agreement 계약 내용에 따르면 온 세미컨덕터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엘리트 SiC 테크놀로지를 제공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SiC는 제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드린 것처럼 silicon carbide의 약자입니다. 자, silicon carbide는 보통 우리가 전력 반도체라고 얘기하는 거죠. 따라서 일반 실리콘 반도체에 비해서 굉장히 열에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가 되면 그 수요가 급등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우리가 투자의 논리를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이번에 온 세미컨덕터가 대표적인 기업 BMW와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 일이다. 온 세미컨덕터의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도체로 넘어갑니다. 자, 그 대상은 어제 제가 특별 영상을 보도해드렸던 엔비디아고요. 엔비디아 관련해서 좋지 않은 악재 하나가 발생했습니다. 자, 미국의 바이든 정부에서 추가적으로 제한을 한다, 수출 규제를 한다는 거죠. 그 대상은요, 중국 기업인 화웨이입니다. 자, 화웨이 관련해서 미국 기업들이 그들에게 판매할 수 있는 그 제한을 조금 더 강화한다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자, 아직까지 확정된 내용은 아니고요. 드래프트 리포트니까 이제 초안에 불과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제 확정이 되게 되면 적지 않은 영향이 발생할 것이다라는 것이 로이터 통신의 보도 내용이고요. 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커다란 economic effect를 가질 수 있다. 이 얘기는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이 적지 않은 타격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기업 퀄컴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퀄컴 같은 경우는 아마도 moderate economic impact니까 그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로이터 통신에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계속해서 업데이트 소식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의 헤드라인을 보시면요, 메타 플랫폼즈가 등장하는데, 메타 플랫폼즈는요, 미국 경제가 recession에 빠져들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굉장히 큰 폭으로 임원을 감축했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좀 일자리를 줄인다라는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자, 지난 11월 달에 메타 플랫폼즈 같은 경우는 11,000명이나 직원의 수를 줄인 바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전체 인원의 13%를 감원한 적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요. 이번 주에 추가적으로 수천 명의 직원을 해고할 것이라는 뉴스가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많은 폭으로 직원의 수를 줄이는 이유는요, financial target, 즉 어닝 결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감내한다라고 전달되고 있고요.
따라서 메타 플랫폼즈가 예상하기로는 미국 경제 그리고 글로벌 경제가 recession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 11월 달에 11,000명이나 인원을 감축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직원을 해고할 계획을 발표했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3월 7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방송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주말에요, 제가 노마드 패밀리의 글로벌 브이로그를 통해서 손흥민을 만나러 토트넘으로 갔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손흥민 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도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하셨나요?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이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미 투자하고 계신 종목을 팔로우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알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을 통해 원하는 종목을 찾아 팔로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종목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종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시죠? 종목에 대한 평가가 바뀔 때마다 바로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quant 점수가 보유에서 매도로 바뀐다든지 월가의 점수가 보유에서 매수로 바뀔 때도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quant 분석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자면 세 가지 방식의 종목 투자 가치, 다섯 가지의 평가 기준에 대한 점수가 나와 있고요. 해당 섹터에서 순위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투자 가치 평가 카드입니다. 시킹알파 알고리즘에 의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수천 개의 미국 주식 종목들을 정량적으로 분석하고 같은 섹터에 있는 기업들과 비교 평가합니다. quant 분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파란색 글씨의 quant를 클릭하시면 과거 quant rating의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quant 평가의 기준이 되는 5가지 팩터 그레이드 점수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면 세분화된 평가 기준이 나와 있는데요. 각 항목별 점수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quant 분석을 통해 과거 월가의 전문가들만 볼 수 있었던 기업의 펀더멘탈을 쉽게 살펴볼 수 있게 된 것이죠. 다시 종목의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 아랫부분으로 쭉 내려오시면 해당 종목에 대한 수많은 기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멤버들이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커다란 혜택입니다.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들은 미국 주식에 관련된 최고의 분석 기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번역기를 활용하시면 누구나 쉽게 기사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로 조금만 더 이동하시면 배당주들에 대한 투자 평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배당 지급의 안정성, 일관성, 배당 성장성, 그리고 배당률에 대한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 배당금이 가까운 미래에 줄어들 가능성이 있는지 여기에서 파악해 보실 수 있겠죠. 시킹알파의 프리미엄 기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메인 페이지 가장 아래쪽을 보시면 어닝 콜 내용을 음성 파일이나 스크립트로 보실 수 있고요. 기업들의 프레젠테이션 혹은 SEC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미디어에 제공한 프레스 릴리즈도 모두 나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과거 10년까지의 기업들의 finance 정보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대차 대조표, 현금 흐름표의 핵심 수치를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Peers 탭을 클릭해 볼까요? 6가지의 종목을 비교 분석할 수 있는 유용한 tool입니다. 종목을 삭제하거나 추가할 수도 있고요. Quant 점수, 주식 블로거들이 주는 점수, 월가 점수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Quant 랭킹, quant factor 점수, 배당률, valuation, 성장성, 수익성 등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새로운 투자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Top Stocks에 커서를 올려놓고 Top Rated Stock을 클릭하시면 시킹알파 알고리즘이 선정한 최고의 종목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Quant 점수, 블로거 점수, 월가 점수, 이 세 가지 점수에서 모두 매수 이상을 획득한 종목들만 나와 있습니다. 즉 삼관왕 종목들이죠. 그만큼 리스크는 적고 수익을 낼 확률은 높은 종목들이겠죠. 이 리스트는 매일 시킹알파의 알고리즘에 의해 업데이트됩니다. 특정 산업이나 섹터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Top Stocks를 클릭하세요. Stock Screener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킹알파가 설정해놓은 다양한 주제의 종목 발굴 tool을 이용하시거나 원하는 평가 기준으로 맞춤형 스크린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 블로거들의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마이 오토즈를 방문해보세요. 최고의 블로거들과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전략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배당 주식 블로거를 클릭해볼까요? 그들이 올려놓은 모든 분석 기사들을 읽어볼 수 있고요. 이 블로거가 과거 해당 종목에 대해 어떤 평가를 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주식 블로거를 찾으셨으면 follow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분석 기사를 올릴 때마다 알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 투자 조언을 해줄 전문가 팀을 직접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구글 번역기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이 밖에도 시킹알파의 기능은 무궁무진합니다. 기관들의 투자 레포트, 최신 뉴스, bull과 bear의 의견 등 지금 바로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하셔서 수많은 기능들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미주은 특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